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쎈 홍선생 오늘 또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잠깐 덧붙이는 이야기예요. 저번 시간에 이야기에서 잠깐 덧붙이는 이야기. 내가 저번 시간에 뭔 이야기를 했냐. 원소적으로 쓰였느냐, 집합적으로 쓰였느냐 생각해 봐야 된다. 똑같은 단어라도. 그리고 뭐 속에서 생각해야 돼? 이, 이 단어의 배경이 되는 전체 집합이 뭘로 볼 건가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한번 볼까요? 달, 달, 여기 보름달 같은 달. 달 그럴 때 이 달이라는 말을 지금 저기 보이는 저 달을 보세요. 내가 그렇게 말했다 합시다. 여러분 저기 하늘에 저 달을 보세요 했습니다. 그럼 지금 달이, 지금 달이 뭐 가령 뭐 이렇게 생겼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이 지금 저 달을 보세요 하는 것은 이 달 한 개를 가르치는 것이고 이 달 한 개가 전부 다인 거예요. 저 달을 보랬잖아, 내가. 저 달을 보랬잖아. 달 한 개. 그러면 그 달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 저 달에 토끼가 살까 안 살까 이런 동화도 할 수 있겠죠. 그 달이 전체인 거예요. 그 저 달을 보라 했을 때. 근데 그냥 그래서 달의 뭐, 어, 어, 달의 뭐, 뭐 삼십 일, 삼십 일인가요? 달의 삼십 일 그러면 달이 보름달도 있고 뭐 반달도 있고 뭐 이런 달 저런 달 또 시커먼 그믐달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달의, 달의 뭐 삼십 일 그러면 이걸 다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것을 말하는 달은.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 가지 형태의 달을 다 포함하는 여기에서의 달은 집합이에요. 달 집합, 달 집합. 음, 여기에서의 달은 어, 자기 자신이 집합인데 요거는 달 다 모아놓은, 이걸 다 모아놓은 것을 말하는 거예요. 다 모아, 이거 다 모아놓은 거. 이거 다 모아놓은 거. 그래서 같은 달이라고 말을 하더라도 쭉 변해가는 한 달의 달을 지칭하는 말이냐, 특정한 날 몇 시 몇 분에 그 달을 지칭하는 말이냐, 그거에 따라서 그 다음 어, 이야기가 풀어가는 게 전혀 달라집니다. 자, 그런데 이게 좀 뚱딴지, 뚱딴지 같은 또 다른 예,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제가 그, 어, 어릴 때, 고등학교 때 공부할 때 마음에 늘 품고 있던 영어 격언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격언입니다. Time and tide wait for no man.
어, 제가 뭐 영어 실력이 좀 짧긴 합니다만은 제가 아는 영어 지식에서는 이 no를 not, not과 any로 분리해 가지고 이 같은 문장이 아마 time and tide don't가 되는 거죠. Don't wait for any man. 그러니까 not any로 이렇게 구분되는 거죠. 이게. 그래서 해석을 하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물어볼까 싶어서 눈을 싹 피하는데 여기서 딱 물어볼 거 딱 하나밖에 없어요. 당황스러운 게 딱 한 개 있죠. 뭐예요? 당황스러운 단어, 단어가 하나 없어요? 없다는 표정인데요. 이거, 이거, 이거 뭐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밀물, 썰물, 이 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 때, 이해하시겠습니까? 밀물과 썰물의 때, 때. 그러니까 다시 이야기하면 시간과 때는 어떤 누구를 위해서도 기다려주지 않는다. 어떤 누구를 위해서도 기다려주지 않는다. 이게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명심하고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시간과 때는 어떤 누구를 위해서 기다려주지 않는다. 근데 여기 왜 이 말을 내가 꺼내느냐? 여기서 man 하는 이 man이 <laughs> 남자입니까? 남자입니까? 빨리, 빨리 끝냅시다. 무슨 뜻이에요? 그냥 인간이라는 뜻이야. 어떤 인간을 위해서도 또 어떤 사람이야. 내가 이야기하는 뜻을 이제 눈치챘을 거예요. Man 그러면 man이 진짜 남자인 것도 있지만 W M E N인가? M, M A N? 어? E N? A N? 여하튼 이거냐 이거냐 이거냐. <laughs> 내 말은 이거를 지칭하는 말인지 이거를 지칭하는 말인지가 집합적으로 man을 보느냐, man이란 집합 안에서의 원소 man을 보느냐 이 말이야. 이게 저번 시간에 그래서 이어지는 거라고. 이해되시겠습니까? 저번 시간과 이게 연결된다는 거 이해되시겠습니까? 어, 이걸 합친 말로 집합적으로 보느냐, 아니면 그냥 원소로서의 man, 사람이 있는데 남자라는 것, 여자라는 이렇게 볼 거냐. 그것은 문맥 속에서 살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문맥 속에서 살펴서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단어를 쓸 때도 어, 그 문맥 속에서 의미를 살펴가면서 집합적 의미냐, 거기에 부, 부분적인 어, 부분 집합의 의미냐, 또는 원소의 의미냐, 그런 걸 잘 구분해서 어, 뭐 심지어 영어 공부를 하더라도 보세요. 영어 공부를 하더라도 그런 구분이 필요해 안 해요? 필요합니다. 그 지칭한 단어가 이만큼을 지칭했는 거냐, 똑같은 단어인데 요만큼을 지칭했는 거냐, 부분 집합이냐, 집, 전체 집합이냐, 집합이냐, 부분 집합이냐, 원소냐, 똑같은 단어가 여러 가지로 쓰입니다. 비동사의 be도 똑같죠? 비동사의 be가 엠알에스 이거 다 합한 be도 있습니다. 근데 be라고 하는 be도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이해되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의의를 그 문맥 속에서 정확히 헤아려 가면서 하면 많은 공부를 하실 때 정확한 개념을 정립할 수 있고 오류 없는 공부를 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 쎈 홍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